정부가 수도권 집값 안정을 위해 광명 시흥을 여섯 번째 삼 기 신도시로 선정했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삼 기 신도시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정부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도권에 공급하기로 한 십팔만 호의 약 사십 퍼센트인 칠만 호가 들어설 전망입니다. 양태환 기자입니다.
여섯 번째 삼 기 신도시로 광명시흥이 선정됐습니다. 면적은 서울 여의도의 사 점 삼 배인 천이백칠십일만 제곱미터로 지금까지 나온 삼 기 신도시 중 가장 큽니다. 광명시 광명동, 옥길동, 시흥시 과림동 일대에 칠만 호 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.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정부가 수도권에 신규 공급하기로 한 십팔만 호 가운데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서울과 인접한 서남부축 발전의 거점이 되는 자족도시로 조성하겠다는 게 정부의 구상입니다. 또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삼 배 규모의 공원과 녹지도 조성할 계획입니다. 특히 서울 도심까지 이십 분대로 접근이 가능하도록 철도 중심의 대중교통 체계도 구축됩니다.
신도시를 관통하는 남북 도시철도를 건설하여 일 호선, 이 호선, 칠 호선, 신안산선, 지티엑스비와 제이 경인선 등을 연결하는 철도 중심의 대중교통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.
광명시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
광명시가 서울의 침상도시를 벗어나 수도권 서남부 핵심 거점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.
부산 대저와 광주 산정 등 두 개의 지방 중규모 공공택지도 확정됐습니다. 정부는 오는 사월까지 나머지 십일만 호를 공급할 수 있는 수도권 신규 택지를 추가로 공개할 방침입니다. 오비에스 뉴스 양탄입니다.